수험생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. 아들은 어머니가 성화를 대지 않아도 언제나 밤늦도록 공부하는 모범생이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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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
그런데 그 아들이 공부를 할 때면 어머니도 공부가 끝날 때까지 아들 곁에서 밤을 지새곤 했습니다. 아들이 졸음을 이기지 못해 잠에 빠질 것을 염려해서였습니다. 어머니는 그때마다 한 바가지에 쌀을 퍼다 놓고 무언가를 열심히 골라냈습니다.
엄마, 날마다 쌀에서 뭘 고르는 거야?
궁금한 아들이 참다 못해 물은 적도 있지만 어머니는 빙긋이 웃고 말 뿐이었습니다.
비밀? <laughs> 그냥 주무시라니깐.
그렇게 한 달이 흐르고 두 달이 흐르고 일 년이 흘렀습니다. 마침내 시험날이 됐을 때 어느 날보다 일찍 일어난 어머니는 수험생 아들을 불렀습니다.
부르셨어요?
어, 잠깐 이것 좀 볼래?
어머니는 아들 앞에 작은 단지 하나를 내밀었습니다.
이게 뭐예요?
단지 속에는 윤기 반지르르한 쌀이 소복히 들어있었습니다.
이건 밤마다 네 등 뒤에서 고른 쌀이란다.
한 바가지의 쌀 중에서 가장 알이 굵고 모양 좋게 여문 것만 골라 담았지. 어떤 날은 두 알을 고를 때도 있었고 열 알을 고를 때도 있었단다.
쌀을 한 알 한 알 골라 담으면서 그 쌀알처럼 단단하고 속찬 사람이 되라고 기도했다는 어머니.
엄마.
어머니는 그 쌀이 단 한 톨도 흘러나가지 않게 정성껏 씻어 시험장으로 가는 아들의 아침을 지어주었습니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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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